네, 안녕하세요. 금강경의 은산철벽에 다다르다. 공부하다가 보면 이런 소리를 간혹 듣죠. 아이고, 니는 그놈의 은산철벽 언제 부수노? 그래서 은으로 된 산, 철로 된 벽 꽉 막혔다 이 소리죠. 금강경 은산철벽에 우리가 다다랐습니다. 왜냐? 오늘 응무소주 이생기심과 청정심이 나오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우린 다 넘어갈 수 있을 것입니다. 준비도 다 했고요. 어, 요 장엄정토은 처음에 이제 연등불한테 내가 참나를 얻은 게 아니다. 보살은 법계를 장엄하지만 그렇게 한 게 없다. 참나가 참내한테 한 거고, 참나가 참내한테 한 거는 내가 나한테 한 거니까 당연히 없죠. 그 다음에 이제 응무소주 이생기심이 나오죠. 어떤 거에 근거해서 응무소주, 어디에 머물러서 오, 저거 돈 되겠네, 오, 저거 나가, 나한테 이익이 되겠네 라는 계산하에서 마음이 나오는 게 아니죠. 있지만 없는 것에 근원을 두는 거죠. 형태 넘어 내용의 근원을 두는 거죠. 그리고 이제 구적장신 나오는데 오늘이 세 번째죠. 오늘 어, 금강경 인생수업 심층공부 자율후원금 내주신 분 먼저 인사드리고요. 참 이분들 덕택에 제가 힘들어도 합니다. 재밌으니까 하지만. 무주행님, <laughs> 그제 혼자 웃었어요. 무주행님, 야, 오늘 응무소주 이생기심을 하는 날인데, 이거 무주행님은 이거 어느 스님한테 법문을 받았는지, 법문 주시는 스님은 너 이렇게 엄청난 법문 받으면 고생, 어떤 공부를 해야 된다든지 이런 걸 가르쳐 주셨나. 그리고 이행복님 항상 댓글 열심히 달아주시는데 오늘 고맙습니다. 그래서 이게 응무소주 이생기심이 되면 행복하게 되는데 이 두 분들 참 엄청난 성함을 가지고 이거 참 잘 살고 계시나. 이 공부 하시니까 나중에 이렇게 다들 복 받으실 거예요. 오복이 가득 찬. 보로부두르 여기 제가 사전 답사 한번 갔다 와야 되는데. 예, 그래서 오늘 자 이거다, 이거란 말이에요. 시고수보리, 그렇다 수보리야. 제보살 마살 응여시생 청정심. 청정심을 내. 그 보살 마살들은 마땅히 이와 같은 청정한 마음을 내. 이 소리거든요. 청정한 마음이 계산 없는 마음, 뭐 주인공의 마음이죠. 주인공의 마음, 업신의 마음.
그런데 불응주색생심, 어디에 눈에 보이는 형상이죠. 형상, 형상, 형체에 머물러서 거기에다가 포커스를 맞춰서 일어나는 마음이 아니고, 더구나 소리, 냄새, 맛, 촉감, 어떤 법에 머물러서 내는 마음도 아니다. 응무소주 이생기심이다. 야, 그럼 무주행, 머무르지 않고 마음을 내라. 머무르지 않고 행동해라. 아, 응무소주 이생기심. 육조 혜능대사는 이 말 한마디 듣고 뭐 탁 그냥 뭐 깨달았다 그러지만, 아니 깨달은 게 아니라 발심을 해서 이제 출가를 했다 그러지만, 음, 뭐 그럴 수도 있고, 그렇지만 우리는 아무튼 알고는 있죠. 자, 이거를 어떻게 넘어가느냐. 잘 들어보세요. 응무소주 이생기심 하는 제 나름대로의 방법을 말씀드리는 거예요. 질문자. 인도의 전통에서는 스승이 필수 불가결하다는 것을 우리에게 말해줍니다. 무엇 때문에 스승이 필수 불가결합니까? 무사독학 참 어렵죠. 이게 인도의 전통적인 스승을 찾아가는 그림이 썸네일이에요. 양 한 마리를 끌고 가죠. 양 재산이죠, 옛날에. 뭐 소 한 마리, 뭐 돼지 한 마리가 다 재산인데. 그죠? 스승님 저를 제자로 받아주십시오 라고 해서 양을 끌고 가는 인도의 가장 전형적인 스승을 찾아갈 때의 모습이라고 합니다. 자, 그래서 스승이 무엇 때문에 스승이 필수 불가결합니까? 아이에게 하나의 몸을 만들어주기 위해서는 엄마가 있어야 됩니다. 그런데 엄마는 영혼은 주지만, 몸은 주지만 영혼까지 주는 건 아닙니다. 그렇게 엄마의 역할은 한정되어 있습니다. 이 질문자는 이제 하버드 의대 그 교수였던 사람이에요. 스승은 어, 스승님은 어떻습니까? 스승의 역할도 한정되어 있습니까? 엄마처럼 스승의 역할도 한정되어 있나요? 그리고 만약 스승의 역할도 엄마의 역할처럼 한정되어 있다면 어디에 한정되어 있나요? 아, 그런 것도 아니라 그러면은 왜 스승이 꼭 있어야 되는 것입니까? 이것 때문에 저도 이십 년간 뭐 오만 군데 다 쫓아다녔죠.
아, 이 사람 아닌 것 같다, 이 사람 아닌 것 같다, 이 사람 아닌 것 같다라고 했지만 지금 와서 보니까 다 아주 중요한 분들이었어요. 마하라지가 답합니다. 심장 안에서 평화롭게 시간을 넘어서 무시간적으로 빛나고 있는 자기 가슴속 가장 깊은 곳 내면의 빛이 진정한 스승입니다. 예. 그 자기 내면에 그러니까 계정혜라는 게 있잖아요. 계를 지켜야 된다 있잖아요. 계정혜 혜양인데 이 가장 깊은 곳에 있는 진정한 스승은, 스승은 우리가 뭐 어떤 어, 계가 계가 있잖아요. 뭐 도둑질하지 않고 거짓말하지 않고 뭐 사음하지 않고 뭐, 거, 뭐 여러 거짓말하지 않고 있잖아요. 이게 계를 안 지키면 계를 안 지키면 자기 무의식이 알아요. 무의식이 알면 내면의 빛이 나오는데 그만큼 힘들어요. 그래서 깨닫겠다고 마음을 먹으면 저절로 사람이 바르게 살 수밖에 없어요. 그게 이제 밀물과 썰물처럼 왔다 갔다 하게 되지만 진짜 스승은 자기 내면에 있어요. 다른 스승들은 단지 길을 비춰줄 뿐이, 뿐이죠. 이게 마하라지가 하는 얘기거든요. 질문자, 저는 내면의 스승에는 관심이 없고요. 길을 보여주는 스승에게만 관심이 있습니다. 스승 없이는 요가에 접근할 수 없다라고 믿는 사람이 있습니다. 요가라는 것은 우리가 막 몸을 이리 비틀고 저리 비틀고 하는 게 아니고요. 법, 진실이라, 진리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스승 없이는 진리에 접근할 수 없다라고 믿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 사람들은 늘 자기한테 맞는 스승을 찾아 이 스승 저 스승 바꾸어 나갑니다. 그렇다 그러면은 단지 길을 보여주는 그런 스승들이 무슨 가치가 있습니까? 나중에 보면 다 가치가 있는 스승이에요. 근데 그때는 자기가 구하는 게 아니라서 저도 요만큼 배우고 넘어가고 요만큼 배우고 넘어가고 그랬었죠. 그 스승들은 일시적이고 시간에 속박된 스승들입니다. 정해진 타이밍에 정해진 스승이 있어요. 안내자가 있어요.
그들은 일시적이고 시간에 정해진 스승들, 스승들입니다. 그런 사람들은 모든 직업 분야에서 있습니다. 이게 주식에서도 있고 축구에서도 있고 뭐 스케이트에서도 있고 그림에서도 있고 단계별, 단계별 스승이 있어요. 어떤 지식이나 기술을 습득하는데 그 사람한테 딱 맞는 그 스승이 필요하죠. 그러니까 초등학교 사 학년생을 제일 잘 가르치는 사람은 사실 초등학교 오 학년이죠. 그렇게 되는 거죠. 자기보다 한 단계, 두 단계 위 사람한테 배울 때가 제일 정확히 배우지 자기보다 훨씬 높은 사람한테 배우기 힘들죠. 질문자, 엄마는 한 생 동안만 엄마입니다. 태어날 때 시작하여 죽으면 끝납니다. 엄마는 영원하지 않습니다. 마하라지, 마찬가지로 시간에 속박된 스승은 영원하지 않습니다. 그가 자신의 목적을 달성하면 다른 사람에게 자리를 내줍니다. 그것은 아주 자연스러운 일이고 거기에는 어떤 비난도 따르지 않습니다. 이게요, 이런 스승 만나기가 정말 어려워요. 나는 너한테 다 가르쳤다. 내가 아는 건 여기까지다. 다음엔 누구를 만나러 가라. 이게 화엄경 입법계품 오십삼 선지식에 나오는 오십삼 선지식의 일관된 행동이잖아요. 내가 아는 건 여기까지다. 근데 네가 더 알고 싶으면 누구한테 가라. 이러면서 다음 스승을 전해주잖아요. 그런데 한국에서 대부분의 스승들은 자기가 끝까지 잡고 있으려고 그러죠. 목사님도 스님님도 신부도. 그렇게 되죠. 그리고 자기 세력화 시키려고 그러죠. 보통 사각계짜기 위에 올라가는 사람들이 다 그렇죠. 사각계짜기에 올라가서 나 따라라 라고 하는 사람. 그래서 자기가 스승이 알아서 어, 너는 내가 아는 거는 너한테 다 가르쳤다 라든가 자기가 내가 필요한 거는 저분한테 다 배웠다. 그럼 또 스승 찾아가야 돼요. 질문자, 각종 지식이나 기술에 대해서 별개의 한 명의 스승이 필요합니까? 각종 지식이나 기술에 대해서 별개의 한 명의 스승이 필요한 겁니까? 좀 번역을 좀 이상하게 한 것 같고요. 마하라지, 이런, 이런 스승에 관한 문제, 선지식에 관한 문제에서는 어떤 원칙도 있을 수 없습니다. 아주 그냥 다 어떤 다른 원칙도 있을 수 없습니다. 외적인 것은 찰나적이고 가장 내적인 것은 영구불변이다. 밖에서 구하는 것은 찰나적이고 시간적이고 자기 내부에서 구하는 게 영구불변이다라는 이 하나의 원칙 외에는 아니다. 다만 겉모습과 활동면에서 그 원칙이 늘 새롭습니다. 요거는 좀, 뭐 우리한테는 지금은 중요하지 않고요. 그러면 질문자, 내적인 스승과 외적인 스승 간의 관계는 무엇입니까? 말하지, 외적인 스승은 내적인 스승을 대표하고 내적인 스승은 외적인 스승을 받아들이죠. 요즘은 우리가요, 외적인 스승들이 많아졌잖아요. 유튜브 때문에 뭐 돌아가신 성철 스님 법문, 뭐 돌아가신 경봉 스님 법문, 심지어 뭐 몇천 년 전에 원효대사의 법문 같은 것도 책이 있기 때문에 읽어주는 거, 그렇게 외적인 스승은 많아요. 그 외적인 스승을 내적인 스승이 받아들이는 거죠. 제가 뭐 제가 요즘 와서 지금 알고 있는 게 옛날에 다 아는 거였, 제가 알고 있었던 게 많아요. 옛날에 왜 몰랐나? 옛날에는 머리로 알으려고 그랬고 지금은 영혼으로 알려고 그러니까 그런 차이가 있는 것 같아요. 내적인 스승은 자기 영혼의 급수가 높아지면서 스승이 패를 까는 게 달라져요. 지금 이 공부하시는 분들 내적인 스승들이 패를 여러분들한테 많이 까고 있을 거예요. 그게 내, 저는 찰나적으로만 하는 거예요. 이거를 내적인 스승이 안에서 지금 내적인 스승이 자기 주인공이에요. 내적인 스승이 지금 여러분들을 키워주고 계십니다. 그러면 그런 노력은 누가 하는 거죠? 그렇게 물어보죠. 그랬더니 마하라지가 그러는 거죠. 당연히 그거는 자기 자신, 즉 제자가 하는 거죠. 내적인 스승이 주인공이에요. 그럼 제자는 누구죠? 육신의 우승택이죠. 영혼의 우승택이죠. 그걸 제자라고 한 거죠. 물론 제자가 하는 것이죠. 외적인 스승은 가르침을 주고 내적인 스승은 힘을 보내줍니다. 그래서 스승의, 외적인 스승의 말 한마디를 듣고 영혼의 각성이 있어서 경각심을 가지고 그것을 실천하는 것은 제자의 몫입니다. 오늘 그 무주행이라는 후원금 내주신 분, 무주행이라는 법문은 스님이 어떤 스님이 좋겠지만 그거 갖고 행위를 하는 거는 그분의 몫이라는 거죠.
그런데 저도 부동이라는 엄청난 법명을 받았지만 만약에 육신의 우승택의 마음에 영혼에게 그 부동을 한번 내 삶에 적용해 보겠다는 의지라든가 부동과 관련된 여러 가지 지식이라든가 안 그러면 그거를 밀어붙일 에너지, 기력이 없으면 외적인 스승은 도리가 없습니다. 제자에게 의지, 지성, 기력이 없으면 외적인 스승도 무리가 없습니다. 무주행이라는 분 있었죠. 며칠 전에는 정진행이라는 분 있었죠. 어, 그렇게 이제 법문으로 해주시, 법명으로 해주신 분이 있죠. 그건 외적인 스승한테 받은 거죠. 근데 자기가 그것을 하겠다라는 의지, 지성, 기력이 없으면 아무런 의미도 없다라는 거죠. 그런데 내적인 스승은 항상 기회를 기다립니다. 그런데 그런 것에 둔감하고 그런 법명, 그런 법명을 받았는데 엉뚱한 욕망으로 엉뚱한 것을 추구를 하면 위기가 생기게 되고 그 사람 인생에. 그러면 그 사람은 자기 자신이 곤란, 곤경을 당하게 됩니다. 굉장히 중요한 얘기하고 있는 거죠. 법명이라는 것. 어떤 충격을 기다리지 않는 사람이 현명합니다. 그것은 상당히 거칠 수도 있으니까요. 무슨 소리죠? 영혼이 경고를 한다니까요. 계속. 저는 이 영혼이 경고를 받은 지가 한 사십 년이 넘은 것 같아요. 근데 그거를 그냥 막 삼천 배, 백팔 배, 사경, 뭐 봉사, 보시 이런 거로 넘어왔는데 그런 외적인 스승은 시간이 딱 정해져 있다 그랬잖아요. 그 시간이 너무, 아마 이 공부하시는 분들 대부분 다 시간 넘었어요. 여기에 둔감함과 그릇된 추구가 위기를 불러일으키고 그 위, 영혼이 각성의 사인을 주는 거죠. 그러면 그 사람은 어떤 곤경을 당하게 되고요. 그러니까 영혼이 경고를 주기 전에 미리 좀 해라. 이게 어떤 충격을 기다리지 않는 사람이죠. 왜? 영혼의 충격이 거칠게 올 수도 있으니까. 질문자, 그것은 하나의 위협입니까? 말하지. 위협이 아니라 경고죠. 맞아요. 영혼이 경고하는 거니까. 내적인 스승은, 내적인 스승은 폭력, 비폭력에 구애, 구애되지 않는다. 망하게 할 수도 있고, 교통사고 나게 할 수도 있고, 암에 걸리게 할 수도 있고, 별일이 내적인 스승은 비폭력에 구애되지 않는다. 그래서 때에 따라 그는 상당히 난폭하게 될 수도 있고, 둔감하거나 삐뚤어진 인격을 파괴할 정도까지 갈 수도 있습니다.
우리 많은 분들이 공감하실 거예요. 영혼이 삶과 행복이 그러하듯이 고통과 죽음도 그 내적 스승의 작업 도구입니다. 비폭력이 통일적 법칙이 되는 것은 이원성 일주문 밖에서, 일주문 밖에서는 비폭력이 좋잖아요. 일주문 안에서는 폭력과 비폭력이 다 작동이 된다라는 거예요. 저 사람 저렇게 착한 사람인데 왜 저렇게 험악하게 되지? 저 사람 정말 정직한 사람 아니라니까요. 그 사람이 금생에 몸을 갖고 들어왔을 때의 서원과 영혼이 지향했던 바와 이 사람이 살아가는 게 틀리면은 영혼은 폭력, 비폭력에 구애되지 않고 간다고. 그러면 영혼이 이, 이, 그래서 질문하네요. 우리는 그러면 우리 자신의 자아를 겁내야 되는 겁니까? 내 안에 부처, 내 안에 그리스도, 내 안에 주인공을 겁내야 하는 겁니까? 겁낼 필요는 없죠. 자아는 회초리를 동원했을 뿐이지 좋은 뜻을, 좋은 뜻을 가지고 하는 것이니까요. 그러나 그걸 진지하게 받아들여야 됩니다. 그것은 주의 집중과 복종을 요구합니다. 내면 스승 자기의 말을 경청하지 않으면 그것이 설득에서 강제로 바뀝니다. 아, 전 이거 정말 공감해요. 그것은 기다려줄 수는 있어도 거부당하려 하지는 않을 것이기 때문입니다. 분명한 목표가 있으니까요. 우리의 불성과 우리의 영혼은. 내적인 스승이든 외적인 스승이든 어려움은 스승한테 있지 않습니다. 스승은 항상 찾을 수 있습니다. 문제는 성숙한 제자들이 많지 않습니다. 제가 일 년간 집중적으로 고민한 게 이거예요. 사람이 준비되어 있지 않는데 스승이 무엇을 할 수 있다는 말입니까? 질문자. 그러면 제자에게 필요한 것은 준비해야 되는 겁니까? 기꺼이 수용하는 것입니까? 제가 이거를 일 년 공부해요. 그러면, 그러면 제자는 뭘 해야 되느냐? 여기서는 둘 다죠. 결국 같은 것입니다. 인도에서 우리는 그것을 아디, 아디까리, 근기인이라고 부릅니다. 상근기, 하근기 이런 준비를 해, 이런 거를 매를 맞기 전에 준비해가는 사람이 상근기죠. 저처럼 매 다 맞고 막 찾, 찾으면 한 중근기, 매를 맞아도 이런 거 찾을 생각도 못하는 사람은 하근기죠. 우린 다 중근기 정도는 돼요.
매 맞고 나서 선생님하고 너 뭐 잘못했지? 이러면서 매 맞고 난 다음에 뭐 잘못했어? 지금 그걸 대충 아시는 분들이잖아요. 그것은 능력도 있고 자격도 있다는 뜻입니다. 우리요. 외적인 스승은 입문을 시켜줄 수 있습니까? 일 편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이어서 이 편 하겠습니다.